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적이 프로토스였군. 참으로 애석한 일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목표를 긴밀히 뒤따르며 방어할 준비를 하십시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내 의지만 따르겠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다시 솟아오르리라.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날 본다. 출격. 놓치지. 하늘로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연구 완료.
목표물 감지. 하늘로 돌아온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목표물 감지. 하늘로 돌아온다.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하늘로 돌아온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목표물 감지. 적을 다시 가동 준비 완료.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음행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수행하시 솟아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하늘로 돌아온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가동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완료.
이격장 없이는 안 돼. 설계가 잘못된 걸 난들 어쩌겠어.
목표물 감지.
이제 여기서 탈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를 지키려면 그 주위에서 떨어져선 안 됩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시간
수송선 이동 중.
하늘로 돌아왔다. 하늘로 돌아왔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출격한다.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가동 준비 완료. 하늘로 돌아왔다.
에너지가 부족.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율 중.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너무 오래 쉬어 기체 하늘로 돌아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늘로 돌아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에 따르겠다.
적들이
전투는 끝이야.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돌아왔다. 가동 준비 완료.
시간 증폭을 활성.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하늘로 돌아왔다. 하늘 기체 활성화. 목표물 감지. 비행 경로 목표물 감지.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이동합니다.
목표물 감지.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조율 중. 가동 준비 완료. 역타임. 수행 중.
광물이 더
하늘로 돌아왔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교전 중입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라시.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놈.
광물이 더 필요.
하늘로 돌아왔다. 전쟁이 하늘로 돌아왔다. 비행 경로 지정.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너무 오래 쉬었군. 비행 경로 지정 운행이
이런 승리는 감히 바라지도 못했는데.